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요알못도 할 수 있다. 오늘은 요리 초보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스팸 마요 덮밥입니다. 그런데 스팸이야 원래 맛있는 재료지만 문제는 마요네즈. 여러분들은 마요네즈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계란의 노른자 그리고 식초까지는 괜찮은데 절반 이상이 식물성 기름이라니, 와우, 칼로리가 장난 아니겠는데? 하는 염려를 했었는데요. 자세히 살펴보니 적정량을 사용한다면 건강에 이로운 작용을 마요네즈가 해내고 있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는 레시틴과 리놀산이 풍부해서 오히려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눈에 좋은 루테인 성분까지 들어있다고 하니 정말 대단한 음식 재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보다 비타민 E와 K는 항산화 작용과 칼슘을 돕는 기능이 있어 안티에이징 효과는 물론 골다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동안의 이유가 마요네즈라니. 역시 무엇이든 적당량을 섭취하면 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참치 마요덮밥 달려볼까요? 아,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재료는 양파는 채 썰어서 준비해 둡니다. 스팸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계란은 스크램블을 해줄 겁니다. 소금, 섞어 섞어. 팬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물 투하. 스팸도 구워주세요. 달달한 양파에 양념을 해서 볶아보겠습니다.
양파, 간장, 굴소스 반 스푼, 설탕 한 스푼, 물 2스푼. 양파는 2분 내로 볶아주세요. 밥을 올려주시고요. 가운데 햄이 들어갈 수 있게 살짝만 눌러주세요. 옆으로 계란을 만들어둔 양파 소스를 듬뿍 올려주세요. 소스까지 쪼르륵. 그 위에 스팸을 올려주세요. 마요네즈를 쭉 뿌려주세요. 다음은 데리야끼 소스, 쪽파 송송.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이 맛이군요. 우리 딸이 이 마요덮밥을 정말 좋아하는데 바로 스팸과 마요네즈의 환상의 케미. 어디 한번. 고소해. 이렇게 맛있었다니. 맛있어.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저도 응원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엘이모였습니다. 행복하세요.